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식 사고에 젖어볼까요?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그게 내가 너로부터 보호해 주려는 거야. 자, 이것은 제가 미드에서 본 그러한 내용인데요. 어, 그 성인이 이제 갓 지난 딸이 남자친구와 함께 멀리 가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어머니가 이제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딸과 이렇게 옥신각신 하는데 딸이 이제 나도 성인인데 엄마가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되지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말 속에서 어, 엄마가 딸이 하는 말에 꼬투리를 잡고 그게 내가 너로부터 보호해 주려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취지는 아시겠죠? 참고로 여기 try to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Try to. 내가 보호해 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이런 취지로 어, try to를 한번 어, 넣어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여러분들은 시간이 필요하시면 stop을 하시고 저는 계속 어, 해볼게요. 자, that's what 이렇게 출발하면 됩니다. 자, 문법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까요? That's what이 뭡니까? 선행, 이 what은 the thing, the thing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 이렇게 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는 그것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문법적으로는 그러면은 앞에 있는 선행사의 명사는 형용사절 속에서 명사라는 관계, 에, 명사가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있기 때문에 the thing이 하는 역할인 주어가 빠지거나 또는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그러한 구조가 와야 될 것입니다. 자, that's what I'm trying to protect you 까지만 하면은 완성이 되었을까요? 어, 이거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what 속에 the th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the thing이 하는 역할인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야 됩니다. 이때 주어 있고 그 다음에 trying to protect 타동사 뒤에 이렇게 목적어까지 뼈대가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the thing이 하는 그 the thing이라는 명사가 하는 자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어, 그래서 음, 이런 from이라는 전치사까지 넣어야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문법적인 형태로서도 이제 모양이 다 갖춰지는 거죠. 보세요. 자, protect. 그래서 우리가 protect A from B라는 형태죠. A가 뭡니까? 여기가 you가 되는 것이고 너를 그것 Protect you from the thing. 그래서 the thing이, the thing이 이제 앞으로 가서 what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절 속에서는 protect you from까지가 다 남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문법적인 예, 아, 그러한 원리죠. 그래서 from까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that's what I'm trying to protect you from. That's what I'm trying to protect you from. 어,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하면서 문법적인 어떤 원리까지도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어, 뉘앙스를 느끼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음 표현. 제시는 네가 생각했던 소녀가 아니었어. 어, 제시라는 소녀에 대해서 너는 어, 이기적인 소녀라고 생각을 했지만 내가 어제 만나보니까 어, 제시는 네가 알고 있던, 네가 생각했던 그런 이기적인 소녀가 아니었어 라는 취지, 그런 취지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당신이 생각했던 소녀, 어, 그런 어, 취지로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난해한, 굉장히 힘든 미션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어, 이 영상 보는 분 중에서 몇 분이나 이렇게 제대로 올바로 할 수 있을까 아주 어, 궁금합니다. 자, 제가 진행을 해, 한번 해볼게요. 어, Jessie was not the girl. 제시는 그 소녀가 아니었다. You thought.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을까요? The girl you thought. 자, 예컨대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요소처럼 어, 요 자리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the girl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생략된 요소처럼 the girl you thought 하면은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논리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think가 타동사가 돼야 되죠. 그래서 think 다음에 바로 명사를 취하려면은 이게 타동사가 돼야 되는데 이 명사를 바로 목적어로 취하려면은 think가 타동사가 돼야 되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think 자체는 자동사죠. 그래서 타동사가 아닌 자동사이기 때문에 바로 명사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the girl you thought이라는 표현은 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명사를 취하기 위해서는 뒤에 전치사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전치사는 명사 앞에 위치하는 품사이기 때문에 think about, think about 명사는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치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표현도 있죠. 예를 들어서 think of A as B라는 표현, 이런 표현도 보세요. 이, 예, 이 명사를 취하면은 think 자체가 바로 명사를 취하지 못하고 어, of라는, think of라는 이렇게 전치사 이렇게 도움이 필요하듯이, 그래서 여기도 The girl you thought about 이렇게 이제 전치사가 들어오면 이제 형태로서의 논리는 갖춰집니다. 근데 근데 보세요. 어, 좀 전에 제가 그 취지를 어, 본질적인 의미의 예, 그런 상황을 말씀드렸죠. 바로 그 상황에 부합되는 표현일까요? The girl you thought about이 어, 그런 본질적인 어떤 내용을 다 포함하는 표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은요. 이 think about 만약에 이렇게 봅시다. Think about the girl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는 어떤 뜻이냐면은 어떤 소녀에 대해서 소녀에 대해서 이것저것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약 어떤 소녀가 있으면은 이 소녀가 음, 나와 만약에 배우자가 되었을 때 성격적인 궁합은 맞을 것인가? 이 소녀의 어떤 그런 어, 가정 환경은 어떤 것인가? 이 소녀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당신이 생각했던 소녀의 취지에 부합되지 않습니다. 차라리 당신이 어, 이모저모를 생각했던 당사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어, 처음부터 배경을 아, 본질적인 어떤 그 취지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모양상으로는 음, 음, 맞을 수 있어도 취지는 부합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about을 빼고 그러면 무엇이 들어가야 되느냐? The girl you thought she was가 돼야 되는데요. 아, 요거를 어떻게 굉장히 어렵죠, 그죠? 자, 당신이 생각하던 소녀가 이런 취지인데 그럼 제가 설명 문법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you, 당신은 thought, 당신은 주어가 동사하다라고 생각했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만약에 당신은 어, 명사절을 목적으로 취할 수 있어요. 어, 이, 이 think는, 이 think라는 동사는 어, 명사절은 목적으로 취할 수 있습니다. 아까 아, think 뒤에 바로 이렇게 명사는 어, 취하지 못하는데 어, 이 think가 어, 뒤에 that절, that절 어떤 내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주어가 동사하다라고 생각을 아, 어, 했다라는 아, 그런 형태로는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어떤 특정 동사가 어떤 형태로 쓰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You thought that she was the girl 이렇게 봅시다.
당신은 그녀가, 그녀는 제시를 말한 겁니다. 제, 저, 어, 제시가 바로 그런 소녀, 그 소녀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정관사 the, the가 들어갔던 것은 정황상 뭐 이기적인 바로 그런 성격의 소녀인지 아니면은 뭐 헌신적인 성격의 소녀인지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의 특정 성격의 소녀라고 생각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 the girl을 중심으로 하는 명사구를 만들면은 the girl이 앞에 가서 어, the girl 다음에 the girl이 선행사로 하고 나머지 요소가 형용사절로 어, 들어가서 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 그대로 써볼까요? You thought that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쓰지 않고 she was 이렇게 돼요. The girl you thought she was. 자, 그 관계사는요. 관계사는 어떤 관계입니까? 요 the girl은요. 요 비동사의 보어인 관계죠. 그러면 여기도 보격 관계 대명사가 들어가는데 보격 관계 대명사는 목적격과 같습니다. 사람인 경우에는 어, whom을 쓸 수도 있고 그렇죠, 그죠? Whom. 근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또 생략이 되므로 the girl you thought she was. 당신이 그녀가 그렇, 그러했다고 생각되는 그 소녀. 어, 이렇게 이제 풀었으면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당신이 생각했던 그 소녀는 이런 형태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상당히 어렵지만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회화나 작문에서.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도 the country, 아, 이, 이 필체가 이게 막, 아, 제가 태블릿을 안 쓰다 보니까 필체를, 필체가 엉망이네요. The country you think it is 하면은 당신이 그렇다고 생각하는 나라. 한국은 Korea is not the country you think it is. 이렇게 하면은 한국은 당신이 예, 지금 그렇게 현재 그렇게 생각하는 나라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도 쓰이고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자, 그래서 the girl you thought she was 요 표현을 잘 느끼면서 연습하시면은 평상시 회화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 많았습니다.